저 또 이제 궁금한 게 또 생겼습니다. 또 생겼습니다. 이건호 목사님께 한번 또 이제 궁금함을 한번 들어볼까요?
좀 무섭게 묻지 마세요. 좀 웃으면서 물어주세요.
아, 알겠습니다.
이게 지금 최대한의 표현이었어요.
네.
계속, 계속 웃고 있는 거예요, 지금.
<laughs> 예. 네.
아니, 마리아 하면은 그 딱 그 비싼 그 향유옥합을 딱 깨뜨려가지고 예수님 발에 이렇게 부은 걸로 되게 유명한 일화가 있지 않습니까? 근데 그 값비싼 향유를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지 왜 예수님 발에 그걸 바르냐고 욕을 먹으면서까지.
그래, 맞아. 음. 아, 그러네.
그러니까 그랬던 그 마리아는 어떤 마음으로 그랬을까요, 이건호 목사님?
네. 이 당시에 이제 문화를 좀 알아야 되는데, 이 당시에 이제 여자들이 시집가기 위해서 평생을 모은 게 향유 옥합과 그 안에 담겨 있는 향유입니다.
음.
이 여자들이 이걸 언제 쓰냐면 결혼해서 신혼 첫날 밤에 남편 머리에다가 한 방울을 떨어뜨린다 그래요.
어.
그리고 나머지는 남편이 죽었을 때, 유대인들도 3일장 치르거든요. 3일 동안 거기가 덥거든요. 그러니까 쉽게 부패되고 냄새 나기 때문에 그 냄새 나지 않도록 남편의 마지막 가는 길을 향기롭게 하기 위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 향유로 쫙 이런 그 관점에서 지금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앞에 향유를 부을 때 예수님께서 이제 뭐 그 가롯 유다가 뭐 막 욕도 하고 그랬잖아요.
음. 음.
그런데 마리아는 지금 제정신이 아닙니다. 생각해 보세요. 예수님이라는 그 거대한 존재 앞에 정말 예수님의 발을 머리털로 이렇게 닦고 있는 그 환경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커다란 계획 안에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일에 지금 도구로 쓰임받는 중이에요.
음.
그러니까 하나님의 감동에 사로잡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하나님의 감동에 확 사로잡혀 있으면 누가 욕을 하든 뭐라든 안 보이고 안 들립니다.
음.
<laughs> 그 경험 있으시잖아요.
음.
예, 이렇게 찬양할 때 그렇죠. 막 감동되면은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네. 맞습니다.
그렇죠?
네.
그러니까 지금 그 마리아가 그렇게 사로잡혀서 예수님의 장례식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누가 욕을 뭐 하든 마리아는 지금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 받는 중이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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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런 의미에서 마리아의 향유 사건은 참 귀한 사건입니다.